정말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?
저 한민, 한민수 의원님, 지금 박,
해도 해도 너무합니다.
너무해요, 뭘?
박정훈 의원님 그만하시죠?
인간이 되십시오, 인간이!
뭐라고요?
내 질의 시간에 끼워가지고
너 잘못했잖아.
뭐라고 그랬어 지금?
왜 반말합니까?
삿대질하고.
내가 아까 박충권 의원 그러고 있을 때 한마디를 했어요? 왜 내 질의 시간에 끼어듭니까?
어?
어디서 반말을 저렇게 지금. 최형두 간사님, 지금 뭐라고 했어요?
아니, 지금은 한민수
잠깐만 계셔보세요.
뭐라 그랬어?
지금 뭐라고 했습니까? 막말했습니까?
내가 뭐라고 그랬는데? 뭐라고 그랬는데 지금? 어?
그 사람 무슨 말 했는지 몰라요?
좀 적당히 좀 하세요, 적당히!
적당히 하고 있어, 적당히!
또 반, 또 반말을
민주당이야, 적당히 해!
어.
합니다.
정의원 회장
아, 좀 가만히 계세요, 다. 박정훈 의원님, 지금은 한민수 의원님 시간입니다.
저보고 부끄럽대잖아요. 그럼 제가 가만히 있어요?
아, 그건 감,
예? 아까 제가 질의할 때 뭐라고 했어? 다 나서서 얘기했잖아요.
나는 한마디도 얘기 안 했습니다.
그 정도가 아니었잖아요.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
얘기 안 했어요.
조용히 하세요, 조용히!
가만히 있었어요. 아유, 인격적으로 상당히 모독적인 말을 계속하는데 지금 같은 동료 의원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?
지금 저한테 먼저 하셨잖아요.
소중한 시간을 저렇게 미꾸라지처럼 말이야, 뭐 물 다 그려버리고.
아유, 조용히 하세요, 좀.